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역할을 감당하면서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어떤 사람들은요, 이 세상을 비판하면서 잘못된 점을 지적하면서 이것이 잘못되었느니 저것이 잘못되었느니 비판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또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죄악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부조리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 그 부조리한 모습을 호소하는 자, 기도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선지서의 말대로 하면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아픔을 하나님께 말하고 또 이 세상의 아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며 이 세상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을 읽어보면요, 시인은 악인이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괴롭히지만 심판받지 않음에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어찌하여라고 하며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하여라는 말은요, 1절에 나오고요, 그리고 12절, 13절에 나오는데요. 시인은 악인이 악을 행하는데도 형통한 것을 보고 분노를 느끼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 약한 자, 이 세상에서 약한 자, 가난한 자, 그리고 압제당하는 자를 보호하고 지켜 주옵소서, 그들을 감찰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라마 사극에서 보면요, 이 조정에 앉은 신하들이 왕을 향하여서 나라의 사정을 말하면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듯이, 말을 하는 장면을 보았듯이 시인은 악인들이 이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향하여 악을 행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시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즉 시인은요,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이런 일들이 있습니까? 어찌하여 하나님 이 약하고 가련하고 또 압제당하는 자를 계속 악인들이 괴롭히는데도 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말을 하면서 하나님, 제발 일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하나님 그들을 살펴 주십시오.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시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보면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책을 통해, 영상 매체를 통해 악인이 악을 행하는데도 그것을 계속하는데도 심판받지 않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뉴스나 또 영상 매체를 통해서 보면서 어찌하여 저런 일이 있을까? 하나님 제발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탄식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시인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 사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저 악인들을 심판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시인은요, 하나님을 향해 악인의 심판이 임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일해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풍랑이는 바다에서 잠을 주무시는 예수님을 향해 호소하는 그 제자들처럼 시인은 아주 간절하게 1절 말씀과 같이 숨어 계신 것 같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 것 같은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12절 말씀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손을 드시옵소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10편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요, 시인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어떻게 보면은 분노에 찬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는 것 같지 않아 보이거든요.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데도 하나님은 잠잠히 숨어 계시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시인은 주님 어찌하여 주무시고 계십니까 하는 이 말했던 그 예수님을 깨웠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주님 저들의 죽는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하며 하나님을 향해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이 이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이 정말 숨어 계셨습니까? 예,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셨습니까? 이 세상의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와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냥 방관만 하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까? 예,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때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타이밍 때까지 때를 보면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악을 행하지만 그 악인을 바로 심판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악인들의 심판을 유보하면서 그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격투기 경기를 보면요, 진짜 고수들은요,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공격해오는 것을 유심히 관찰하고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지켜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그 진짜 고수들은요, 한 방만 제대로 맞으면 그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고수이면 고수일수록요, 섣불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계산하며 기회를 엿보면서 마지막 한타를 치기 위해서 그렇게 타이밍을 기다리는 그런 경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도 동일하게요, 악인들의 모습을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악인들이 아무리 이 세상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세상에 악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한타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악인들을 쳐 치명적인 심판을 하실 수 있는, 한 방으로 악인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악인들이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 그 결정적 한 방을 날릴 때까지 계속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적들의 동태를 살피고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릴 이 타이밍을 찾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격투기의 링 밖의 이 관중들처럼 몹시 괴로워하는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자기 눈에 보기에 이 가난하고 약한 자, 그리고 압제당하는 자, 악인들에게 압제당하는 그 괴로움 속에 부르짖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이 악인들에게 공격을 당하여서 괴로움을 호소하며 부르짖고 있었기 때문에 시인은 이렇게 탄식하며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읽어보면요, 계속 그 시인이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어찌하여 하면서 시인이 매우 괴로워하고 있는, 이 세상의 부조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매우 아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보면서, 그리고 악한 자가 심판받지 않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면서 시인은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손을 드시옵소서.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시편 10편을 읽어보면요, 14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주께서 보셨나이다. 즉 이 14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은요 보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악인들의 그 악행을 관찰하고 또 악인들의 그 입술에서 나오는 거짓을 듣고 계시고 또한 그들이 행하고 있는 모든 것을 세밀하게 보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심판할까 준비하는 그런 하나님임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상황을 보고 계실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능한 하나님으로 그들을 무너뜨릴 그런 계획까지도 준비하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이 신앙의 연륜이 있는 이런 상황을 아는 분들은 이 하나님의 결정적인 한방, 그리고 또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시는 이 일을 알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시인은요, 계속적으로 세상을 보았을 때에 악인을 심판하지 않는 하나님께 불만이 가득한 모습으로 어찌하여 하면서 아픈 마음을 쏟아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악한 자가 망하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왜 악한 자를 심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악한 자의 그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폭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니이다. 그리고 4절 말씀부터 계속 읽어보시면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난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의 그물을 끌어당겨 가난한 자를 잡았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이 말씀을 보면요, 계속적으로 시인은 하나님 앞에 악인의 행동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인들은 악합니다. 하나님, 악인들의 포악은 너무 잔인합니다. 악인들의 그 거짓된 입술을 한번 보십시오 하면서 하나님, 저들의 심판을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는 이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이 부산말로 말하면 하나님 좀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악인의 심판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12절 13절 말씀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시옵소서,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 하면서, 즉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시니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에 베풀어 달라고 부르짖고 있는 모습이 이 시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악인의 심판 당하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도, 이 성경 속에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 탄식 속에, 시인의 탄식 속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딸아, 좀 기다려라. 내가 곧 나아가서 너희의 그 모든 아픔과 그리고 슬픔들 그리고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시인도 우리도 악인들의 악행을 보고 답답해하며 탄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며 탄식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때가 되면 일을 할 테니 조금만 기다리고 인내해라. 그러면 내가 가서 악인을 심판하고 너희들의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가서 치유해 줄 것이니 너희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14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인도 주께서 보셨나이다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가장 적절한 타이밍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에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 세상의 부조리한 상황 속, 그리고 세상의 부조리한 일들이 일어남, 그리고 악인들의 심판을 받지 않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조급하기 때문에 시인의 탄식처럼 인내하지 못하고 또 자기의 눈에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을 관찰하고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악인들의 행함, 우리가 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하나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악인을 철저히 멸망시킬 그런 상황 가운데로 몰아가고 계시다는 것이죠. 장기를 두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고수이면 고수일수록 이 외통수를 둡니다. 하수들은 모릅니다. 왜 저분이 저기에 저 알을 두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나중에 결과를 보면요, 고수들이 왜 그 자리에 그 알을 두었는지 알게 된다는 것이죠. 외통수를 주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지게 만드는 그런 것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보면 진정한 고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인을 완전히 멸망시킬 수 있는 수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모든 일이 다 끝나는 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끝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서 마귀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머리를 박살내는 그런 일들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동일하게 이 시편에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들이 아무리 자신만만해하고 당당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믿는 자들을 조롱하며 온갖 악한 일을 행하여도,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절망스러워 마음이 무너져도, 그리고 또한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 탄식하며 시인처럼 어찌하여 하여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하나님께서 일할 적절한 타이밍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낙망하거나 절대 절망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탄식이 나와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인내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인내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요, 이 하나님에 대한 눈이 열리고 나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 보시면요, 주께서 보셨나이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찰하신다. 하나님은 도우신다. 하나님은 찾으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니 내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겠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인이 16절 말씀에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시인은요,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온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을 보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죠. 웃시야 시대 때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이사야가 보았듯이 이 시인은 이 부조리한 세상이지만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보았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왕으로, 통치자로 이야기합니다. 왕은 무엇입니까? 절대 권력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악인이 아무리 온갖 권모와 술수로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고 포악으로 약한 자를 압제해도 또한 고아들을 무시하고 또 그렇게 살아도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시고 결국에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이란 것이죠. 그리고 절대 주권을 가지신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그 악인의 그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님을 이 시인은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어찌하여에서 이 탄식에서 그의 고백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부터 보시면 주께서 보셨나이다. 그리고 주는 감찰하시나이다. 주는 도우시나이다. 주는 찾으시나이다. 그 다음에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의 고백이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7절 말씀에 그 왕이신 하나님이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며 귀를 기울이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시인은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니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때 나오면 이런 찬양을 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시인은 왕이신 하나님, 지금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스려지고 또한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며 또한 그들의 길을 들으시며 18절 말씀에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하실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바뀌는 순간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 감찰하신다, 그리고 도우신다, 찾으신다. 그 다음에 왕이신 하나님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신앙 고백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탄식 소리가 계속 터져 나올 때 우리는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온 땅을 다스리시는 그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질 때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그리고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온 땅을 다스리시는 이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나의 모든 것을 보고 있다고 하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시인도 동일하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이 세상을 보고 계시는데, 악인들을 보고 계시는데 그 왕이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시인은요, 죄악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적으로 왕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다스려 오셨고 지금도 다스리시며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아무리 악을 행하고 또한 많은 사람을 압제하고 가난한 자들을 또한 조롱하고 또한 교만하여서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다녀도 하나님은 그들을 보고 계시며 그들을 심판할 날을 기다리시며 무심한 듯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보고 계시며 또한 다스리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는요, 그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보게 되어질 때 우리 가운데 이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흑암이 덮인 상황일지라도 그 절망 중에서 기뻐하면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요, 우리의 어찌하여라는 이 탄식은요, 믿음 없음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보고 계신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보게 될 때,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하여라는 탄식보다 이 세상의 악이 진행되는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어찌하여라는 탄식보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 이 코로나 상황, 그리고 개인의 아픔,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모든 형편을 살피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적들이 있다면 그 적들의, 그 악인들의 행위까지도 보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잘 안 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 잘 되지 않습니다. 나의 현실이 너무 커 보이면요, 왕이신 하나님을 보기보다 나의 문제를 더 보게 되고 내 안에 닥친 그 현실의 문제를 더 몰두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개를 들어 왕이신 하나님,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고 바라봐야 되고 계속 땅에서 시선을 올려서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사도행전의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을 맞아 죽어갈 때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사도행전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 스데반 집사님이요, 돌에 맞아 죽어가는 상황 가운데서 이 왜 천사의 얼굴과 같이 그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성경을 읽어보면 보좌에 서서 자기를 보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천사의 얼굴과 같이 환하게 웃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통을 받아도 악인들이 자기를 돌로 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은 다 아신다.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스데반 집사님은 이 돌에 맞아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환하게 웃을 수 있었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고 그들에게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읽어야 됩니까? 우리를 보고 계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신 그 하나님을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또한 이 말씀을 늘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코로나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말 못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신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또한 그 적들이 나를 치러 오는 그 상황까지도 또한 이 세상의 부조리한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은 보고 때가 참에 심판할 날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왕이신 하나님을 제외하면 나의 이 모든 상황이 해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왕이신 하나님을 보는 순간 나의 모든 삶은 해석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힘을 다시 가지고 용기 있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하며 탄식하며 그렇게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런 상황에 빠지다 보면요, 자기가 계속 자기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 상황만 보면요, 계속 어찌하여 하다 보면요, 계속 무너지고 또 계속 슬픔에 잠겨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온 세상을 다스리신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또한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용기와 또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오늘도 기도하며 또한 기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악인들의 악행을 보고 계십니다. 결국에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